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령을 따라 난 자와 육체를 따라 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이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령을 따라 난 자와 육체를 따라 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말씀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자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신 자들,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놀라운 특징을 사도 바울은 열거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이십육 절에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다 그랬습니다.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다. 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육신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이 사람의 지식, 사람의 능력이 탁월한 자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많지 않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 가운데 탁월한 자들이 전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사람의 지식, 사람의 능력이 탁월하고 이 우수한 자들은 대부분 뭐 세상을 통치하고 세상을 지배하는 지배층 가운데 속해 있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즉 그들이 세상 지식을 가지고 세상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들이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성이 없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아담의 후손 가운데서 가인의 후손과 셋의 후손을 통해서 역사를 지금 이어가게 하시는데, 가인의 후손들에게는 이 세상의 종교, 문화, 군사, 뭐 세상의 물질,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세상을 장악할 수 있는 권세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탄을 가리켜서 세상의 임금이다, 세상의 왕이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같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는 어두움이 더욱더 짙어져가는 상황을 우리는 확연히 알게 되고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이들은 세계 단일 정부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칠 년 기간 중에, 칠 년 환란 기간 중에 후 삼 년 반에 세계 통치를 실현하기 위하여 엄청난 과학과, 즉 에이아이와 같은 엄청난 과학과 돈과 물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이 하나님의 때에 실현시키기 위해서 엄청나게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람보다 더 똑똑한 에이아이가 불과 이제 몇 년 있으면 나올 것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보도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오심은 굉장히 임박한 때에 와 있음을 이 세상과 우리가 살고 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이 마지막 때를 조준하고 있다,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세상적인 학문과 지식이 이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부족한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 과연 그렇다면 이들은 이 세상의 거대한 물결에 대항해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보면 자조적인 한숨과 좌절감이 나올 수도 있는데 성경은 그것에 대하여 놀라운 답변을 내놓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 성령을 따라가는 자, 세상의 지식에 부족한 자들이 참 많습니다. 세상적인 기준, 세상적인 관점, 사람의 지식, 사람의 능력으로만 보면 한참 부족하고 심지어 열등한 것처럼 보이는, 실제로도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과연 부르셨느냐, 부르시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지식이나 사람의 능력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완성되는 것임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 장 이십육 절에도 능한 자가 많지 않다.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은 것과 더불어 능한 자, 유력한 자, 능력자. 즉 여기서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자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즉 창세전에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자들은 매우 적습니다. 세상 지식은 고도로 발달하고 하루빨리 하루속히 세상 에이아이의 지식이나 인간이 따라갈 수 없을 정도의 그러한 페이스를 넘어서서 세상 지식이 폭발적으로 발전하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자들은 너무나 적은 수가 있음을 우리는 또한 알게 됩니다. 능한 자가 많지 않다. 세상에 뭔가 영향을 미치는 인플루언서라고 하는 자, 그런 자들은 꽤 있습니다. 세상 지식, 어떤 컴퓨터라든가 이러한 것에 능한 자들은 많이 있지만 창세전에 감춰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고 깨닫고 있는 자는 너무나 적은 자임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 이 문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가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난 자가 많지 않다. 어떤 귀족 가문에서 태어난 자가 많지 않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늘에서 난 자, 대부분 다 땅에 속한 자, 땅에서 난 자가 대부분인데 하늘에서 난 자가 많지 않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우리가 다 똑같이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저 사람이 사람의 뜻으로 난 사람인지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인지 우리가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 엄마 뱃속으로부터 나온 자이기 때문에 다 육신을 따라 난 자같이 보여지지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임했을 때 그 복음이 들어가서 열매 맺어지는, 의의 열매로 맺혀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전혀 그렇지 않는 사람이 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 똑같이 혈통으로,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난 것처럼 보여지지만 어떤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나타난 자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은 가운데 하늘에서 난 자가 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합니다. 철저한 권세를 가진 자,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게 되는 자, 바로 이 자들이 천국 열쇠를 가진 자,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푸는 천국 열쇠를 가진 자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깨달아야 될 줄로 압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갈, 그 다음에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 사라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즉 율법과 복음 두 언약을 이 하갈과 사라라고 하는 이 여자를 통해서 두 언약, 율법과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는 종입니다. 종. 제사장 나라 가운데, 백성 가운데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는 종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하늘에 있는 새 예루살렘 말하는 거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모든 산자의 어머니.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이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과 하나님의 종들이 서로 간의 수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은 두 언약에 대해서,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자, 창세전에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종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갈에게서 온 사람처럼 그 계보를 따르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복음으로 온 자, 모든 산자의 어미로 예표된 이 사라에게서 온 자, 영적인 계보가 사라에게서 온 자는 복음의 씨입니다. 복음의 씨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우리의 몸, 이러한 그릇에 복음의 씨가 떨어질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의의 열매로 장성한 자라 될 것을 분명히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하나님의 어떤 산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열매를 잉태해야 되는데 잉태하지 못하고 있어요. 산고를 겪지 못하고 있어요. 잉태도 하지 못하고 산고도 모르는 자여 기뻐하라. 왜냐? 이는 홀로 사는 자, 아브라함에 의해서 쫓겨나서 홀로 사는 자, 바로 이 하갈이, 하갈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 사라의 자녀보다 많을 것이다. 즉 하나님의 종들의 후손이 하나님의 자녀의 후손보다 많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막의 구조를 통해서 보면, 이 천국의 구조를 살펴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들어가는 지성소와 하나님의 종이 들어가는 성소, 그리고 천국의 시민들이 들어가는 성막의 안뜰로 구분되어지는데, 성막에 들어가는 천국의 시민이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성소, 하나님의 종들이 들어가는 성소에는 천국 시민보다 훨씬 적은 수가 성소에 들어가겠죠. 그러나 이번에는 지성소, 하나님의 아들들이 들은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종들보다 훨씬 적은 수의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존재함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지식이나 사람의 능력이나 배경이나 학문이나 물질, 가문, 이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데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린 이거를 가지고 뭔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라고 하지만 이건 사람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배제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움직이시는 줄 믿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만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성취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요소도 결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요소가 하나도 없다 할지라도, 엄청나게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약속된 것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구 절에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의 능력이 있느냐, 사람의 지식이 있느냐가 아니라 그 사람의 기원이 어디에서 왔느냐 이거입니다. 과연 그 사람이 창세전에 말씀 안에 있었던 좋은 씨였느냐, 아니면 흑암에 갇혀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혼의 생명으로 사탄의 미혹, 물질의 미혹, 맘몬신의 미혹을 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종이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는 인생은 완전히 다르게 결정 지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놀라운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 성령을 따라 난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거예요. 말씀 안에, 말씀 안에 있는 좋은 씨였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늘에서 난 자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었다. 그런데 우리의 이 하늘에 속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늘에서 온 자죠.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란 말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그렇습니다. 세상이 부러워하는 것, 세상이 바라보는 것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연 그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느냐, 과연 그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말씀 안에 좋은 씨였느냐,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었느냐, 예수 안에 있는 영의 생명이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지혜이십니다. 의로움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지신 다음에 거룩한 몸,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신 다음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셔서 하나님의 의를 성취하신 분입니다. 예수님만이 거룩한 성전입니다. 거룩함, 구원함, 예수님만이 새롭고 산길을 열어놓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유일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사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예수 그리스도만, 성령님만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이건 사도 바울의 영적인 체험입니다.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삼층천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이 삼층천을 말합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아까도 우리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는 세상에 미련한 자입니다. 세상에 지혜가 없는 자입니다. 세상에 약한 것들, 세상에 천한 것들, 없는 것들, 골리앗과 다윗의, 다윗의 싸움 가운데서 다윗은 연약해 보입니다. 군장도 하지 않은 자입니다. 키도 작습니다. 골리앗에 비해서는 상대도 되지 않습니다. 약한 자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집니다. 이 물맷돌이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골리앗을 쳤을 때 육척 장신 이상이 되는 골리앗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구한테요? 약한 것들, 약한 자, 사람들이 조롱받을, 사람들에 의해서 조롱받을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약한 자라고 말을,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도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약해야지, 내가 육신이 죽어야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령을 따라 난 자와 육체를 따라 난 자에서 육체를 따라 난 자는 자기의 실력, 자기의 지식, 자기의 경험, 이것을 신뢰합니다. 그러나 성령을 따라 난 자는 자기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신뢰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나의 연약한 것, 약한 것, 사람의 지식이 거의 없고 전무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하고 주님을 자랑하는 자, 성령을 따라 난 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있는 놀라운 비밀을 증거할 수 있는 장성한 자가 되는 성령을 따라 난 자로서 이 마지막 때에 노아와 또 요셉과 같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안에 흘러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 말씀이 채워지게 하시고 빛의 갑옷으로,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그래서 마지막 때에 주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에 들릴 때 내 몸이 신령한 몸으로 홀연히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어서 하늘로 쏜살같이 우리가 이끌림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